안녕하세요, 코빗의 피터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주에 나왔던 뉴스 페이팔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뉴스가 나온 지 한 일주일 정도 됐지만 다루는 이유는 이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에 비해서 매체에서 다룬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것 같아요. 뭐 이거 관련돼서 뭐 가상자산 시장이 크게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뭐 그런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훗날 뒤돌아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milestone으로 이제 기록이 될 것 같아서 좀 자세하게 다뤄보고자 합니다. 일단 언론에 보도된 바에 의하면은 페이팔이 스테이블 발행업체인 팩소스와 협업을 해서 페이팔 고유의 스테이블 코인 피와이유에스디를 발행한다는 게 골자입니다. 그래서 페이팔 상에서 이 피와이유에스디를 현재 페이팔이 거래 지원하고 있는 다른 네 개 가상자산과 교환도 가능하고요. 또 외부 지갑으로 인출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미국 내에서만 발행될 계획으로 이렇게 나와 있지만 점차적으로 해외에서 발행도 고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페이팔이 어떤 회사인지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잠깐 짚고 넘어가면은 천구백구십 년대 말 인터넷 붐이 한창이었던 당시에 디지털 지불 및 결제 회사로서 어, 창업이 되었죠. 창업자 중에 한 사람은 어, 뭐 일론 머스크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후 이제 인터넷이 대중화되면서 아주 크게 성장을 했고요. 지금은 핀텍 회사의 뭐 할아버지격인 회사가 되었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시가총액이 한 칠백억 달러 정도 되는데 웬만한 전통 금융기관 수준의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유비에스나 뭐 이러한 유럽에 있는 은행들과 맞먹는 정도의 시가총액인 회사로 지금 성장을 하였습니다. 총 이백 개 국가에 사억 삼천만 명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고요. 가맹점만 해도 한 이천사백만 정도의 가맹점을 보유하고 있는 아주 큰 대형 핀테크 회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벤모라는 이 소액 결제 회사를 인수를 또 했죠. 어, 이 회사는 이제 잭 도시가 운영하는 더 블럭이라는 회사, 구 이제 스퀘어인데, 어, 이 회사랑 경쟁을 하고 있는 이제 이런 회사입니다. 이 디지털 결제 산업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회사가 가상자산에 관심을 가진 것은 꽤 됐습니다. 지난 불장이 시작되던 이천이십 년 가을경에 네 가지 가상자산 거래를 지원한다고 발표를 하면서 당시에 비트코인 불장이 시작되는 어떤 하나의 시그널로 이렇게 작용을 했었죠. 그래서 현재 페이팔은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이 네 가지의 가상자산의 거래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어, 여기에 이제 새롭게 피와이유에스디가 거래 지원 대상인 자산으로 이제 추가가 되는 거죠.
페이팔이 왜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어, 하기로 했는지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페이팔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삼 년 전에 가상자산 거래 지원을 발표를 했지만은 어, 사용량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나 이러한 자산들의 가격 변동이 이제 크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무래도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기에 조금 어, 꺼리는 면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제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유에스 달러와 고정이 되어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 추가가 되면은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기에 훨씬 더 용이하게 느껴지겠죠. 근데 두 번째 이유로는 이제 이자 수익이 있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뭐 테더나 유에스디씨를 발행하고 있는 서클, 이런 회사들이 이제 엄청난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유에스 달러 보유량에서 발생하는 이자 수익을 이제 고스란히 자기 몫으로 챙기고 있죠. 이제 이러한 것도 이제 큰 이제 수익으로서 어 지금 인식이 되고 있는데, 에, 페이팔도 이와 마찬가지로 유에스 달러와 예치금을 사용해서 이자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뭐 이러한 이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유에스 달러 예치금을 어, 미국 국채 같은 거에 많이 투자를 하게 되는데, 현재 금리가 뭐 사, 오 퍼센트 정도로 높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양의 이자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이러한 이점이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페이팔이 제공하는 그 결제 서비스 그 범주가 훨씬 더 넓어진다는 거죠. 기존에는 페이팔에 이제 가입자로 등록을 한 사람들한테만 이제 결제 서비스가 제공이 되었던 건데, 이제 이 피와이유에스디를 사용을 하면은 페이팔 상의 계좌를 갖지 않고 있는 그러한 상대들과도 이제 결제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비용 감축이라는 이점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페이팔 상에서 결제할 수 있는 수단 중에 하나는 어 이제 크레딧 카드를 사용하는 건데, 이 아무래도 크레딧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 크레딧 카드 회사, 뭐 비자나 마스터카드나 어 이러한 회사들에게 일정 부분 이제 수수료를 지불해야 되는 거고, 그러한 이제 비용 부담이 페이팔이 됐건 가맹점이 됐건 발생하게 되는 건데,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을 해서 결제를 할 경우에는 어 이제 그러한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이제 피와이유에스디라는 스테이블 코인의 그 담보로 사용될 예치금이 뭐 안전할 거냐 아니냐에 대해서 우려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팩소스랑 협업이 여기서 아주 중요하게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팩소스는 미국 뉴욕 감독청의 그 트러스트 컴퍼니의 라이센스를 받아서 영업을 하는 이제 그런 스테이블 코인 회사입니다. 아, 그런 면에서 상당히 좀 특이한 위치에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또 다른 어, 스테이블 코인 대형 회사인 서클 같은 경우는 관할권이 조금 다릅니다. 근데 이제 뉴욕 금융감독청이 제공하는 이 트러스트 컴퍼니라는 라이센스는 이거는 꼭 가상자산 업체들에게만 제공되는 것이 아니고 그 수탁업을 어, 수행하는 모든 업체에게 제공이 되는 그런 라이센스인데, 아주 엄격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특히 가장 중요한 특징은 이제 bankruptcy remote라는 점입니다. 이 bankruptcy remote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어, 뭐 만일에 하나 팩소스나 페이팔이나 관련된 회사들이 파산을 했을 경우에도 피와이유에스디에 예치되어 있는 예치금들은 파산과는 무관하게 안전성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법적 지위를 말하는 겁니다. 이런 법적 지위를 확보하기 위해서 뉴욕 금융감독청은 이제 여러 가지 안전장치나 어, 어떤 회계 기준이나 어떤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그런 회사들한테만 trust company license를 제공하고 있는 거고요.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팩소스인 거죠. 이제 그런 면에서 팩소스에 예치된 예치금은 상당히 안전하게 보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특히 이러한 이점은 에프티엑스 파산 이후에 더욱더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프티엑스의 뭐 문제점 중에 하나는 이제 고객의 예치금들을 마치 자기네 돈처럼 마음대로 사용했다는 부분이었는데, 팩소스가 갖고 있는 이 trust company license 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 그런 식으로 자기의 어떤 재무제표상의 채무처럼 사용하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완전히 분리되어서 이렇게 보관을 해야지만 이 라이센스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에서는 팩소스에 예치된 예치금들은 상당히 예, 안전성을 확보한 그런 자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치금들이 실제로 어떤 자산에 투자되고 있는지는 매달 한 번씩 공개되고 있는 그 리포트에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도 이 팩소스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팩소스에서 지금 발행하고 있는 자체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피에 관해서 이제 자세한 리포트가 매달 올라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피와이유에스디의 그 내역도 공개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피와이유에스디가 지금 발행량이 어느 정도냐? 지금은 발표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발행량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피와이유에스디는 이더스캔에서 확인한 결과 삼천만 달러 정도 발행이 된 상태인 것 같고요. 페이팔이 자체적으로 런칭하기 위해서 어떤 시드 머니 같은 성격으로 일단 발행을 해놓은 그런 자금인 걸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어, 피와이유에스디의 발행이 왜 그렇게 업계에 중요한 이유인지 말씀을 드리면은 한 네 가지 정도를 이유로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이걸 발행한 회사가 페이팔이라는 점이죠. 전 세계 이백 개의 국가에서 지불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 cross border payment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cross border payment가 왜 중요하냐면은 스테이블 코인의 그 가치가 진정으로 부각되는 어, 상황은 보통 이제 국경을 넘나드는 그런 지불이나 결제가 필요할 때라는 거죠. 이것이 이제 어떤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결제 시스템의 장점이기도 하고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보면 되냐면은 인터넷이라는 그 정보 교환망이 정말 유용하게 느껴지는 경우는 국경을 넘나드는 서비스를 제공할 때라는 것과 유사한 개념입니다. 예를 들면은 뭐 카카오톡 같은 그런 메신저 서비스에 이제 보이스톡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국내에서 전화를 할 때는 우리가 보이스톡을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공일공으로 전화를 하죠. 왜냐하면 비용 면에서 있어서 그렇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외국에 있는 사람과 통화를 할 때는 보이스톡 기능을 사용하게 됩니다. 인터넷이라는 중개인 없이 정보를 전달하는 그 정보망이 유용할 경우는 이렇게 국경을 넘는 경우라는 거죠. 어, 왜냐하면은 중개인이라는 게 이제 국경을 중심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중개인이 없는, 마찰이 없는 정보 교환의 망이라는 게 이제 진가를 발휘하게 되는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블록체인 네트워크 상에서 이동이 가능한, 중개인 없이 이동이 가능한 그러한 자산이 유용하게 쓰이는 경우라는 거는 이렇게 국경을 넘나드는 가치 교환이 필요할 때인 거고요. 그러한 환경을 제공하는 플랫폼이 이제 페이팔이라는 이제 대형 글로벌 온라인 지불 결제 서비스 제공업체이기 때문에 그러한 환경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사용된다는 거는 블록체인의 유용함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특히 이제 페이팔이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까지 이제 crypto 업계의 많은 서비스를 보면은 이제 crypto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끼리만의 어떤 서비스인 면이 좀 상당히 강했습니다. 뭐 이거 최근에는 업계에서 이제 self-referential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업계에 이미 들어온 자금만이 각종 블록체인 상에서 티비엘로 이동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그 돈이 아이씨오 붐에 계속 재활용돼서 사용된다든지, 아니면 뭐 디파이 서머나 nft 붐이나 그냥 crypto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끼리끼리만의 어떤 서비스로 끝나는 경우가 많았다는 거죠. 그렇지만 페이팔 같이 이제 제도권과 디지털상의 양쪽의 다리를 거치고 있는 그런 회사들이 블록체인의 유용함을 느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함으로 인해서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의 adoption에 굉장히 큰 기여를 할 수 있다라는 점을 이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페이팔이 핀테크 업계에서 굉장히 대표적인 회사이다 보니까 이 회사의 서비스를 벤치마킹해서 유사한 서비스를 런칭하는 그런 회사들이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블럭 같은 핀테크 회사일 수도 있는 거고요. 비자나 마스터카드 같은 크레딧 카드 회사들도 이러한 서비스를 뭐 벤치마킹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비자나 마스터카드는 이전부터 쭉 crypto 기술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보여왔고, 뭐 유에스디씨를 사용한 결제 서비스라든지 이런 시범 사업들을 지난 수년간 쭉 진행해 왔습니다. 특히 이번에 팩소스가 페이팔과 협업을 발표를 하면서 이와 유사한 그런 white label 서비스, 스테이블 코인 대행 발행 서비스를 다른 업체들과도 많이 지금 논의 중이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만 기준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페이팔 외에도 팩소스를 사용한 뭐 비슷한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라는 그런 서비스가 앞으로도 발표될 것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을 또 하나의 이유로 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적 리스크가 어느 정도 해소됐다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기억하시겠지만 연초에 에스이씨가 팩소스를 어, 기소를 했었습니다. 아, 팩소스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 이제 증권법 위반이라는 그런 이유였었는데요. 이로 인해서 페이팔이 예, 팩소스와의 협업 논의를 잠시 중단했다라는 헤드라인이 나오기까지도 했었죠. 그로부터 지금 수개월이 지났고 그러한 우려가 연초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서비스를 런칭을 했다는 것은 페이팔이 어느 정도 이러한 법적 규제 리스크가 해소됐다는 그런 판단이 있었으니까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마지막으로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입법 과정에 좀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 의회에는 다양한 가상자산 관련 법안들이 계류 중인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 관련된 법안도 있습니다. 이런 법안이 최종적으로 승인이 나기까지는 내용이 좀 많이 수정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오고 가고 있는 논의 중에 하나는 이런 스테이블 코인 발행에 대한 규제를 지방정부, 주정부 레벨에서 해야 될지 아니면은 중앙정부, 연방정부 레벨에서 해야 될지 뭐 이러한 논의가 오고 가고 있습니다. 반 crypto적인 성향을 보이고 있는 민주당 내 일부 인사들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연준과 같은 어떤 연방정부 레벨에서 해야 된다는 걸 주장하고 있는 반면에 신생 기술인 만큼 기준이 아직 확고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다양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적용을 해서 어떤 방식이 이상적인가를 알아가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이들은 이제 지방정부 레벨에서 그 각 환경에 맞는 다양한 규제 프레임워크가 적용이 되는 것이 올바른 접근 방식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의원들도 있습니다. 이 피와이유에스디는 팩소스가 갖고 있는 뉴욕 금융감독청이 갖고 있는 그 라이센스, trust company license를 기준으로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지방정부 레벨의 규제하에서 발행된 어, 서비스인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연방정부가 아닌 지방정부의 그 규제 프레임워크 안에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허용해야 한다는 이러한 주장에 무게를 실어주는 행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최종적으로 뭐 어떻게 통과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최근에 이제 움직임을 보면은 어떤 민주당 일부 인사에 의한 반 crypto 정체가 상당히 좀 힘을 잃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추가적인 법안 통과에 대한 압력은 뭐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피와이유에스디의 발행 과정이 좀 중앙화되어 있다는 거를 이제 문제를 삼고 있는 이제 그런 일부 시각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그런 우려를 제기하는 분들은 피와이유에스디의 smart contract를 보니까 뭐 여러 가지 그 자금 동결이라든지 뭐 이런 기능들이 있다라는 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러한 기능들은 뭐 피와이유에스디만 있는 게 아닙니다. 모든 중앙화된 스테이블 코인, 어, 유에스디씨라든지 심지어 유에스디티, 테더에도 이러한 기능은 있는 거고요. 유에스디씨나 유에스디티 이 두 회사 모두 규제 당국에 요청을 했을 때는 자금을 동결한 전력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꼭 뭐 피와이유에스디에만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모든 중앙화된 스테이블 코인에 존재하는 것들이라는 거, 꼭 이번 건에 대해서만 우려를 제기하는 이제 그럴 필요는 전혀 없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이러한 중앙화된 요소들이 있는 게 뭐 좋은 거냐 나쁜 거냐 뭐 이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인간들이 갖고 있는 인지 편향, 다양한 인지 편향을 갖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분법적 사고방식인 것 같아요. 어, 흑백 논리, 선과 악, 예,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걸 참 좋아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 우리가 사는 세계는 그렇게 단순화된 세계가 아닙니다. 뭐 아니면 도 이런 세상이 아니고 뉘앙스가 존재하고 스펙트럼이 존재하고 뭐 이러한 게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세계인 거고요. 어, 그럼 이런 현실 세계에서 가상자산이 성장하기 위해서 취할 수 있는 현실적인 길은 어떤 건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제 무작정 탈중앙화가 조금이라도 뭐 중앙화된 요소가 있으면은 이거는 뭐 나쁜 거다 이렇게 판단은 할 것이 아니라, 그러한 중앙화된 요소들을 조금씩 포섭을 하면서 탈중앙화라는 그런 어, 이상적인 이념이 추구하는 세계에 조금이라도 기존보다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더 이제 현실적인 성장 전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페이팔이라는 현실 세계에서 크게 성장한 회사가 이 가상자산이라는 기술을 도입하는 과정에서 이제 규제 당국이 요구하는 그런 요구사항을 충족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일부 어 이제 중앙화된 모습을 조금 도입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렇지만 그럼으로 인해서 공간에 제약이 없는 디지털 상에서의 결제 서비스가 도달할 수 있는 그 범주가 훨씬 더 늘어남으로 인해서, 그럼으로 인해서 가져오는 여러 가지 혜택들, 어, 인류에게 제공된 혜택들을 생각해 봤을 때는 충분히 지금 현재 페이팔이 추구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전략은 결코 가상자산 업계에 부정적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만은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더 대중화를 어, 촉진시킴으로 인해서 가져오는 혜택이 훨씬 더 많다고 여겨지고요. 그러면서 어떤 이런 탈중앙화된 결제 수단의 이점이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공감이 됨으로 인해서 기존에 존재했던 중앙화되었던 요소들도 어, 서서히 조금씩 시간을 거쳐서 조금씩 최소화해 나가는 과정을 밟게 된다면은 이 가상자산 기술의 도입이라는 거는 훗날 우리가 봤을 때 페이팔의 이번 결정으로 인해서 큰 어떤 도약을 했구나, 이렇게 우리가 평가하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